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부둣가에서 시신이 발견이 되었습니다. 이불에 덮인 채로 타살 맞습니다. 50대 여성분이 노래방 근무를 했는데 남성 범인이 2명입니다. 노래방 단골 손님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여성분 집에서 살인을 한 겁니다. 그래가지고 돈 있는 거, 은행에 있는 것도 다 빼고, 그래서 혼자 사시는 분은 절대 내하고 결혼할 사람 아니면은 집을 가르쳐 줘서는 안 됩니다. 특별히 여성분들은 결혼할 사람이 아닌데 우선에 사귀는 사람을 그 집에 들러왔으면은 그런 현상이 안 나오겠습니까? 그래서 이 사람들이 두 명이 살인해서 시신을 여러 곳으로 이동하다가 결국은 시신이 바다에서 떠내려가지도 못하고 억울했는가 바다 가까이에 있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절대 결혼할 사람 아니면은 본인들 집에 데리고 가면 안 됩니다. 그 여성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왜 노래방에서 만났으면 노래방에서 끝내야지. 손님으로 만났으면 끝내야지. 집을 가르쳐주고 집안에까지 올 수 있게끔 그래 했는지. 지금 이 나라는 살인천국입니다. 신문, 방송 안 나옵니다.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전부 다 지금 방송 언론이 안 합니다. 지금 매일 수십 건씩 살인사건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. 대한민국이 살인천국이에요. 성폭행, 성희롱, 성추행. 완전 대한민국이 갔습니다. 갔어.
이렇게 해서는 대한민국에 우리는 나이가 있고 이제 죽으면 그뿐이지만은 다음 세대들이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야 되는데 이런 현상이 온다면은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알아주지도 않고 지금도 대한민국을 싫어합니다. 외국에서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좋아하는 나라가 별로 없습니다. 4년 만에 이 대한민국은 망할 대로 망했고 망치 폈습니다. 이거는 국민들도 공범입니다.